우리 다 함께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이월의 말씀을 함께 암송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나아가시겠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아멘. 찬송가 백칠십육 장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언제 주님 오셔도 기쁨으로 맞이할 준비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먼저 맞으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우리 맞아 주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맡겨주신 일에 모두 충성 다했나? 내 맘속에 확신 넘칠 때에 영원한 시 얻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언제 오실는지 한밤에나 낮에나 늘 깨어서 주님 맞는 성도 주의 영광 보겠네. 주 안에서 우리 과 맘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칠 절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은 요한계시록 전체에 대한 후기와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이십일 장 오 절까지 새 예루살렘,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이야기를 한 후에 육 절 이하에서부터 천사가 또 예수님이, 성령께서, 신부된 교회가, 그리고 사도 요한이 지금 우리에게 주신 사도 요한을 통하여 초대교회를 비롯하여 우리에게 주신 요한계시록의 말씀의 확실함과 정확함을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성령과 신부가 말씀한다 라고 사도 요한이 기록한 내용에서 십칠 절에 보면 이제 주님이 누구를 부르시나를 보면 구원받을 사람이 누군지를 알 수 있는데, 요한계시록이 복의 말씀, 축복의 말씀이자 예배에 관한 말씀, 우리가 천상에 가서 천국에 가서 주님과 함께 영생 복락을 누리며 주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는 것에 대한 말씀이라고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구원과 은혜와 복에 대하여 초대하고 있는 겁니다. 이 놀라운 구원의 복된 소식을 거절하고 진리를 거스리면 결국 그들은 일곱 나팔, 일곱 대접, 그러니까 일곱 인으로 이어지는 일곱 인의 재앙이라고 할 수 있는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 재앙을 받게 되고, 그들은 사탄과 함께 심판받고 영벌받고 주님의 놀라운 재앙, 그 진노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오늘 십칠 절에 나오는 이 말씀처럼 이런 사람들이 주님 앞에 오면 그들은 구원을 받습니다. 오늘 십칠 절에 보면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는데 오라, 주님께로 오라, 구원의 길로 오라 하시면서 어떤 사람들을 오라고 하는 겁니까? 첫 번째 보면 듣는 자도 오라, 목마른 자도 와라, 원하는 자도 와라. 그러니까 말씀을 듣는 사람, 내 삶에서 정말 갈급하고 목마른 사람, 그리고 구원받기를 원하는 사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누리기를 원하는 사람이 오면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인생을 살면서 늘 무엇인가의 결핍을 느끼고 부족함을 느끼고 그래서 잘못된 방향이 되면 집착하기도 하고 무엇인가에 매달리기도 하고 오직 그 한 가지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희생하면서 균형 잡히지 못한, 좀 건강하지 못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우리 주변에서 얼마나 많이 봅니까? 어떤 때는 저와 여러분도 그런 유혹이나 실수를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정말 이 세상을 살면서 참 목마르지 않고 배고프지 않고 결핍되지 않고 열등감이나 우월감에 빠지지 않고 상대적인 박탈감이나 상처나 고통을 당하지 않는 길은 내 안에서 영원하도록 마르지 않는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수 물을 먹을 때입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 진리로 충만한 생명수가 내 몸에 충만히 임하면, 우리는 칠십 퍼센트 이상의 인간은 몸이 물로 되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물을 마시지 못하면 죽습니다. 그런데 생명수 샘물을 먹고 살면 우리는 이 땅에서도 영원히 살고 죽어서도 영원히 삽니다. 나사로 앞에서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이 뭡니까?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했던 것은 육체의 죽음을 맛보지 않는다는 말이 아니라 육체의 죽음을 맛봐도 바로 천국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미 이 땅에서도 영생을 누리다가 영원한 생명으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에 가면서 학업이 이어지는 것처럼 또 초등학교 졸업하고 중학교 가고 중학교 졸업하고 고등학교 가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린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세 종류, 듣는 자, 목마른 자, 원하는 자, 값없이 생명수를 받을 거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정말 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면, 그 말씀에 목말라 하면 주님은 우리에게 언제나 변함없는 생명수 샘물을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그래서 전해야 하는 겁니다. 듣지 못했는데 어떻게 믿겠습니까? 믿지 못하는데 어떻게 구원을 받겠습니까? 들어야 믿을 수 있고 들어야 부를 수 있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을 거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열심히 듣든 듣지 않든 상관하지 말고 우리는 듣, 듣는 자가 구원을 받는다고 했으니까 그들에게 들려줘야 하는 겁니다. 주의 복된 말씀을 들려주고 그들을 찾아가서 정말 예수님이 수가성 여인을 찾아간 것처럼 찾아가서 삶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실 때 안드레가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가서 시몬 베드로에게 예수님께 데려오지 않습니까? 와 보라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오라 라고 부르시는 주님의 초대 앞에 우리가 할 일은 그들을 초대하여 오게 하는 겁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을 부른 것처럼, 안드레가 시몬을 부른, 베드로를 부른 것처럼 그렇게 주님 앞으로 이끄는 겁니다. 주님은 언제나 우리를 오라고 부르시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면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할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라. 그렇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더하기도 하고 제하기도 할 것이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뭐 하면요? 이 예언의 말씀에다가 내 생각, 내 말을 더하면, 또 이 예언의 말씀을 제하면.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조심해야 될 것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대로 믿고 따르는 순수한 믿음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겁니다. 어떤 말씀은 내가 감당하기 힘들고 순종하기 어렵고 그러니까 제해버린다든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데 거기다 내 생각을 얹는다든지, 이런 것은 매우 잘못되고 위험한 것입니다. 왜요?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생명책에 기록된 이 묵시 계시의 말씀에 기록된 재앙을 너에게 더한다. 수많은 이단과 사이비들이 이 요한계시록을 가지고 종말론적 역사관, 시간관이 아닌 자기들의 뜻대로 자기들의 생각대로 하기 위해서 이것을 막 시간을 늘리기도 하고 줄이기도 하고 성경 말씀에 없는 걸 막 얹기도 합니다. 통일교, 몰몬교, 안식교 할 것 없이 다 자기들이 성경 외에 뭐 원리강론이라든지 뭐 화이트 여사의 글이라든지 또 몰몬경이라든지 이런 거를 성경에다가 더 더하는 겁니다. 이러면 어떤다고요? 주님께서 이 말씀에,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더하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일 점 일 획 더 더할 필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빼서도 안 됩니다. 네 원수를 내 몸같이 사랑하라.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거 우리가 얼마나 감당하기 힘듭니까? 원수는 고사하고 친구였던 사람, 가족이었던 사람도 우리가 등을 돌리고 두 번 다시 보지 않고 원수처럼 지낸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내 원수도 사랑하라는데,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데, 여러분 이 말씀 우리가 지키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린 제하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지킬 수 있냐, 지킬 수 없냐, 내가 들을 때 쉽냐, 어렵냐가 판단의 근거가 아니고, 그것이 기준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성령님, 내가 이 말씀을 따라 살고 싶고 지키고 싶습니다. 그런데 제 능력으로는 안 되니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불쌍히 여기시고 제게 성령의 능력을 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따를 수 있도록 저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생명나무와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지 않거나 재함을 당하지 않거나 아니면 재앙이 나에게 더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 우리는 할 게 뭐라는 겁니까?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따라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듣고 따라 지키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신앙을 우리는 마라나타 믿음이라고 합니다. 아람어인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님이 오늘 오셔도 좋고 내일 오셔도 좋고 오 년, 십 년, 백 년 뒤에 오셔도 좋고 언제 오셔도 주님, 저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주님 오실 것을 대비하고 준비하고 살다가 주님 오시면 기쁘게 나아가 주님 맞이하겠습니다. 바로 그게 마라나타의 신앙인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건강하고 행복하고 장수하고 성공하고 출세하고 부유하고 그렇게 되기를 원해서 매일 기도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영원히 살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필요한 것들을 주님께서 하늘에 신령한 것과 이 땅에 필요한 것들을 넘치도록 주시기를 위하여 축복하며 기도하지만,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은 다 땅에 놓고 가는 것들입니다. 때가 있습니다. 꽃이 필 때가 있고 질 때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것을 가지고 우리는 뭘 해야 되냐? 내게 주어진 시간 안에서 주님의 이름으로 그 사랑을 보내고 은혜를 전하고 축복의 통로가 되고 은혜의 도구가 되는 겁니다. 그걸 위해서 은사도 사용하고 물질도 사용하고 능력도 사용하고 경험도 사용하는 겁니다. 내게 주신 것은 움켜쥐고 있으라고 주신 게 아니라 섬기고 나누고 베풀라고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열심히 섬기고 나누고 베푸셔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런 선한 행위를 보시고 우리에게는 상급을 주시고 우리 자손들에게는 천대까지로 복을 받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려고 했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려고 했으니까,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니까 주님께서 어찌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이 땅이 좋고 이곳에서 누릴 수 있는 게 많고 하지만 우리가 소망하며 바라보는 천국과 어찌 비교가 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의 믿음의 시작과 끝이 마라나타이기를 소망합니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며 주님이 다시 오실 그것을 기다리며 주님 앞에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고 말씀과 동행하고 성령님의 역사심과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때 오늘 이십일 절의 이 축복, 이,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지 않겠습니까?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주 예수의 은혜가 나와 내 가족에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 교회 위에 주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모든 자에게 있을 거라고 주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이 주 예수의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날마다 풍성하기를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목마른 자도 듣는 자도 원한 자도 오라, 값없이 생명수 샘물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주님의 약속 앞에 감사하며 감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런 자격도 없고 조건도 되지 않지만 주님은 누구든지 원하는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고 누구든지 원하는 사람에게 복을 주신 것을 알기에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이 두루마리에 쓰여진 글 어느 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더하거나 제할 수 없음을 확실하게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시니 말씀대로 말씀을 따라 사는 저희들 되게 하셔서 저희들의 삶에 늘 신앙 고백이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며 기다리며 종말론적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셔서 주 예수의 은혜가 언제나 넘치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